네, 안녕하세요. 꿀팁배스 38번째 이야기, 꿀팁배스 Plus 웜 액션법.
드디어 배스를 잡으러.
드디어 저희가 뚝대에서 벗어나서 드디어 배스를 잡으러 왔습니다. 이번 꿀팁배스는요, 플러스라는 이름이 붙어있죠. 이번 꿀팁배스는 저희가 지난편에 지난 편에서 저거 했잖아요. 바늘 빼는 법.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이렇게 많이 고급자, 그러니까 중급자들을 위한,
상태가 더 안 좋으신 분들을 위해서.
그치, 좀 더 상태가 더 안 좋은 분들을 위해서 <laughs> 강한 처방을 한다는 의미에서 꿀팁배스 플러스라는 이름으로 웜 리그 액션법에 대해서, 웜채비 액션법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일단 주제는 이렇게 제일 많이 쓰는 프리리그랑 뭐 드랍 샷, 그리고 여러 가지 지그류들에 대해서 해볼 건데요. 웜낚시가 다른 hard bait 낚시들에 비해서 좀 쉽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잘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프로 선수들한테 이렇게 여쭤보면 웜낚시가 hard bait 낚시보다 더 어렵다고 하거든요. 그 이유는 되게 간단해요. 웜낚시가 hard bait 낚시에 비해, 그러니까 soft bait 낚시가 그 직접 내가 손목으로 그 움직임을 줘서, 그래가지고 그 죽어있는 플라스틱에다가 생명을 불어 넣어야 되기 때문에 어렵다는 분들이 더 많으세요. 그러니까 사실 이게 되게 고급진 낚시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조금 더 고급진 약이 필요한 상태 안 좋으신 분들을 위해서 <laughs> 침 튀었어. <laughs>
고급진이라는 단어가 그렇게 고급지지가 않아요.
아, 그래? 어쨌든 그 많이 아프신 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강한 약을 처방하는 꿀팁배스 Plus 중급자를 위한 웜채비 운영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이 웜낚시를 할 때는요, 제일 중요한 게 먼저 생각해야 되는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웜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원래 죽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웜에다가 생명을 불어넣기 위해서 이 웜이 갖고 있는 것에 대한 어떤, 뭐라고 해야 되지? 웜 자체가 갖고 있는 고유의 움직임? 그걸 일단 먼저 생각을 하시는 게 좋고요. 그런 것들은 이제 나중에 또 따로 한번 또 이렇게 에피소드로 만들어서 이야기를 하겠지만, 웜의 형태나 웜의 뭐 어떤 부피, 길이, 그치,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하면서 낚시를 하는 게 중요하고요.
왜 이렇게 설계했을까?
두 번째는 이제 집중력이에요. 이건 이제 제가 존경하는 선배님들께서 항상 하시는 얘기지만 웜낚시의 최고의 테크닉은 집중력입니다. 그래서 이제 로드를 이용해서 움직임을 줄 때에도 집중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움직임을 주는 게 여러 가지 면에서 좀 도움이 돼요. 그리고 자기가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언제 입질이 들어올지 모른다 라고 항상 집중하고 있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요. 아시겠죠? 네, 그러면 이 세 가지 지금 준비를 해놨는데요. 제일 먼저 프리리그, 제일 많이 하는 프리리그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네. 프리리그는 뭐 다들 뭐 저희 프리리그 스페셜에서 했던 것처럼 뭐 sinker와 웜, 그지? 그리고 wide gap hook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그런 채비인데요. 일단 프리리그로 좀 테크니컬한 낚시를 할 때 제일 중요한 점은 첫 번째, 내가 던지는 프리리그의 침강 속도를 먼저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sinker가 무거워지면 저항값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좀 더 빨리 가라앉고 이런 건 되게 쉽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내가 몇 미터를 떨어뜨리는지, 몇 미터에 내 루어가 들어가 있는지를 먼저 생각하고 있는 게 되게 중요해요. 뭐 대충 던져서 대충 당기다 보면 어디서 물겠지. 이거는 이제 입문자 수준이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번 시간은 플러스 강한, 좀 더 독한 약들이 필요한 분들을 위한 거니까, 그래서 침강 속도를 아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거는 이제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로드 길이만큼 라인을 빼서 넣어본다든지, 아니면 실제로 카운트를 해서 아, 내가 8이나 9에 바닥에 닿고 있어, 이런 것들을 인지하고 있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리고 침강할 때 sinker가 라인을 따라서 먼저 떨어지고 웜이 그 뒤따라서 침강한다는 거를 언제나 인지를 하고.
그렇지. 프리리그에서 이제 그 다음으로 중요한 단계는 어떤 거냐면요. 폴링을 할 때 sinker가 먼저 떨어지고 루어가 이제 뒤따라서 라인, 그러니까 이격이 있기 때문에 얘는 저항이 더 크기 때문에 sinker가 끌고 내려가는 형태잖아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이만큼 차이가 나요. 단차가. 수심이 깊으면 깊을수록 이 단차는 점점 커지거든요. 그 생각을 먼저 하시면서 캐스팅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내가 캐스팅을 한 다음에 dragging을 하면, 그러니까 라인 어떻게든 회수를 하면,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이 sinker는 천천히 조금씩 딸려오고 웜은 좀 빨리 온다는 거죠. 그래서 턱 걸릴 때까지는, 그 다음부터는 뭐 같이 오겠지만, 그래서 일단 그런 점들을 생각하면서 폴링을 항상 머릿속에서 생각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이제 다음으로 액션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면요. 프리리그 액션법은 대부분의 입문자분들을 보면 공통적인 특징이 한 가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던지고 폴링을 하고 바닥을 찍는 것까지는 되게 잘해요. 근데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이 다음부터 로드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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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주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물론 이게 이제 자기가 어떤 생각한 프레젠테이션이 있어서 어떤 그 shaking의 개념으로 루어를 어떤 일정한 위치에 넣어서 이렇게 탁탁탁 흔들어주는 거라면 매우 위력적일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고 그냥 습관적으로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거든요. 사실 저도 이게 있어요. 저는 이제 평소에 러버 지그를 되게 즐겨 사용하니까 boating에서 작은 호핑들을 끊어치느라고 이런 습관을 좀 갖고 있거든요. 그런데 저만 그런 게 아니고 제가 이렇게 유심히 봤더니 프리리그로 낚시를 입문하셔서 어느 정도 고기를 잡으시는 분들도 이런 습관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사실은 그렇게 좋은 운영법이 아니에요. 왜냐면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집중력이라는 부분에서 낚시가 되게 산만해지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것도 좋지만 제가 꿀팁배스 플러스, 그러니까 입문자 수준을 조금 넘어선 조금 더 잘하고 싶어하는 분들을 위해서 드리는 어떤 극약 처방 <laughs> 같은. 야, 근데 조금 잘하고 싶은데 극약 처방 해도 돼? 어?
좋아지면 된 거 아니야?
그런가? <laughs> 어쨌든 조금 더 잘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 팁을 이렇게 말씀을 드리자면, 이렇게 흔드는 shaking보다는 라인을 이렇게 쳐주는 그런 이런 좀 산만한 로드 워크보다는 dragging이라는 액션을 좀 줘보세요. 그게 뭐냐면 이렇게 천천히 sinker가 바닥에 분명히 닿아 있음을 느끼고 천천히 탁탁탁탁탁탁탁탁, 지금 저는 로드 끝으로 느껴지거든요. 이게 손으로. 그걸 해보시라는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일단은 첫 번째, 집중력에서 엄청나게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바닥을 탁탁탁탁탁 하고 느껴온다는 그 프리리그의 최고의 장점인 바닥 탐지력이 좋다는 것 더하기 입질이 되게 선명하게 들어와요. 그러니까 탁탁탁탁 하면 톡 하던지 탁탁탁 하면 통 하든지 탁탁탁탁 쭉, 그지? 이런 식으로 매우 선명한 입질이 가능해져요. 그러니까 집중력이 다르기 때문에 사실은 로드 워크보다는 집중력이 되게 많이 올라오는 액션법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프리리그를 이렇게 dragging으로 운영을 하게 되면요, 갖고 있는 장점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 프리리그가 sinker가 루어를 끌고 오는 상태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바닥에 있는 아주 작은 돌멩이나 나뭇가지 같은 걸 치고 지나올 때마다 매번 다 다른 각도로 치고 넘어올 거 아니에요. 내가 이렇게 당기지만 들어올 때 각이 다르기 때문에. 그러면 매번 항상 불규칙한 바운드? 어떤 불규칙한 움직임 같은 것들이 나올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불규칙한 움직임, 그게 진짜 웜이 갖고 있는 살아있는 생명체가 할 수 있는 움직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생각하기 위해서라도 캐스팅 후 dragging을 이렇게 염두에 두고 낚시를 하는 게 좋을 거라는 제 의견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dragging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많은 분들이 대부분 dragging을 해서 천천히 끌으라 라고 시키면 이렇게 하시거든요. 로드를 이렇게 내리고 이렇게 끌으세요. 이렇게 끌면 걸림도 좀 심한 것 같고 제 경험상. 그래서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들고서요. 뭐야 이거? 아, 입질 아니네요. 이렇게 하고서 로드를 가급적이면 위에 걸리는 게 없다면 이렇게 위쪽 방향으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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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제끼듯이, 그리고 감아주고, 그 다음에 천천히 탁탁탁 치고 넘어오는 게 느껴지게 이렇게. 그리고 한 가지 여기서 한 가지 더 꿀팁을 말씀드리자면, 웜 리그를 운영할 때에는 로드를 살살 잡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로드를 뒤로 탁탁탁 한 이 정도까지, 이 정도까지. 그 다음에 다시 또 라인을 그냥 당겨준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탁탁 탁탁탁탁탁 이렇게 치고 넘어오게 해보시는 게 제가 생각할 수 있는 뭐 프리리그의 어떤 플러스 같은 극약 처방 아닌가 싶습니다.
기본이지만 기본을 제대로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그렇죠. 그렇습니다.
릴이 새 거라 잘 날라가. <laughs> 네, 프리리그의 두 번째 플러스. 두 번째 플러스는요, 호핑이에요. 그 호핑이라는 개념을 처음에 루어 낚시를 배우고 막 인터넷으로 막 찾고 어디선가 막 글로 읽을 때 뜀뛰기라고 해가지고 막 이렇게 토끼가 뛰어간다 뭐 이런 식으로 많이 배웠어요. 저도 그렇게 읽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우리가 호핑이라는 액션을 줘보라고 제가 이제 낚시 가르쳐 달라는 분들 이렇게 같이 가서 낚시를 해보면요, 제 낚시 친구들은 대부분 다 호핑을 해보라고 처음에 가르치면 어떻게 하냐면요, 감고서 여기서 이렇게 해요. <laughs> 깔짝 이렇게 하고 말아요. 그렇게 하면 루어가 이렇게 뛸 거래. 그래서 내가 아, 진짜? <laughs> 그랬죠. 근데 대부분 다 내가 로드를 움직인 것만큼 루어가 움직인다고 생각하고 계시거든요. 근데 사실 slack line도 있고요, 그 라인이 이렇게 쳐져 있는 것도 있고, 그리고 물의 저항이라는 것도 있어서 우리가 에너지를 준 것만큼 제가 그렇게 많이 오지 않아요. 움직임을 준 것만큼 제가 정확하게 딱딱 그만큼씩 안 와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호핑을 자꾸 바닥에 거의 돌이 많으니까 입질 같다. 야. 바닥이 걸리면, 아까 boating 낚시를 하다 보니까 약간 그 호핑을 줄 때 이렇게 짧게 짧게 주는, 한 이 정도만 주는 버릇이 있는데요. 그거는 잘 어쩔 수 없는 게 이렇게 돼 있을 때 내가 여기서 이렇게 던지니까 조금만 움직여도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boating 하시는 분들은 호핑의 로드 워크이 좀 작아질 수밖에 없는데, 워킹 기준으로 봤을 때 호핑의 로드 워크은 한 이 정도쯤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크게 툭툭. 그러니까 약간 응 이 정도, 응 이 정도. 그래야 물의 저항이나 라인의 처짐을 생각을 하고도 그만큼 우리가 원하는 것만큼 실제로 한 이 정도쯤? 한 뼘 이상? 한 뼘 전후하게 움직이려면 로드를 그래도 제법 이 정도씩은 줘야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크게. 그래야 호핑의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플러스 두 번째, 호핑을 줄 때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물의 저항이나 라인의 처짐이 운동을 많이 방해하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씩 탁탁탁 주지 말고 그 호핑이라는 개념이 들 정도로 크게 크게 <laughs> 가보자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배스를 낚는 가장 쉬운 방법 꿀팁 배스는 엑사드, 전국구 모터스, fishing 태그, 이명준의 해피배스, ATG와 함께합니다.
오케이. 나이스. 좋다. 오, 되나요? 와, Dragging 하는데 탁탁 치고 넘을 때, 아! 먹었어. <laughs> 오! 예! 네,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 이 정도면 뭐 이렇게 녹조가 가득 찬 아주 안 좋은 상황에서, 와, 훌륭한 배스죠. 뭐, 힘도 장난 아니죠. 진짜 큰 줄 알았는데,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캐스팅을 하고 라인을 풀어주면서 이렇게 폴링을 딱 준 다음에 바닥을 찍었어요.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로드 워크을 천천히 뒤로 제껴가면서 바닥을 탁탁탁탁 치고 넘어갈 때, 정확하게는 dragging이라는 액션을 연출해 줄 때, sinker가 탁 닿는 느낌이 났거든요. 그 다음에 라인이 쭉 하고 라인을 통해서 입질이 탁 하고 들어오더라고요.
오케이.
그러니까 지금도 이 sinker가 이렇게 탁탁탁 치고 넘어올 때 그 웜이 따라오면서 불규칙적인 액션, 불규칙적인 움직임을 만들었을 때 근처에 있던 배스가 반응을 해서 이런 녀석을 탁 잡을 수 있었습니다.
나이스.
역시 꿀팁배스 Plus, 좀 더 아픈 사람들을 위한 좀 더 강한 약 아닌가 싶네요. 배스를 낚는 가장 쉬운 방법. 네, 두 번째로 알아볼 웜 채비는 바로 이 dropshot입니다. 저희가 꿀팁배스 2편 이후 지금 벌써 38편째인데, 이 dropshot에 대해서 좀 이렇게 심도 있게 얘기하는 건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 그래도 dropshot은 정말 많은 분들이 쓰는 그런 채비죠. 이 dropshot은 간단하게 뭐 채비 설명을 하면 이런 봉돌, 그리고 이런 웜, 그리고 위에 단차가 있는 리드 라인이 있는 상태에서 웜을 이렇게 세팅되어 있는 채비인데요. 이걸 이제 많은 분들한테 이 dropshot이 물속에서 어떻게 움직인다고 생각을 해요? 라고 얘기하면 대부분 다 이렇게 떠 있대요. 근데 사실 그렇지 않거든요. 우리가 만약에 보팅 낚시이고 웜을 보트에서 이렇게 수직으로 떨어뜨린 상태, 일명 광따 모드 <laughs> 이 경우에는 당연히 이렇게 떨어져 있겠죠. 근데 그렇지 않고 우리가 이제 캐스팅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워킹 낚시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sinker도 좀 무거운 걸 많이 쓰는 편이고, 그러다 보니까 멀리 날리는 편이고, 그러다 보니까 라인도 많이 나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렇게 당겼을 때 주로 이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땅이면 웜 이런 식으로 라인이 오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웜은, 물론 뭐 웜은 물속에 있으니까 이렇게 수직으로 있지 않고 이렇게 수평으로 있겠지만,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웜은 지면에서부터 떠 있는 높이가 상당히 낮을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그러니까 거의 붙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워킹 낚시에서는 특히나 더. 그리고 이제 워킹 낚시는 주로 이렇게 급사면보다는 평평한 곳을 많이 공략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급사면에서는 조금 더, 사실 급사면은 더 붙게 돼. 왜냐면 <laughs> sinker가 더 밑에 있고 웜은 더 이쪽으로 붙게 되니까, 물론 각도에 따라 조금씩 다르겠지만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생각하는 단차를 준 것, 그러니까 sinker하고 웜의 길이보다는 좀 더 이렇게 뭐라고 되지?
단차가 없는 상태로, 그러니까 땅에서부터는 바짝 붙어 있는 상태로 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일단 캐스팅을 한번 해볼게요. 아, 여기 뒤에 나무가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걸릴까 걱정이 돼서, 일단은 이렇게 캐스팅을 하게 되면 드랍 샷은 이렇게 폴링을 하게 되고 여기까지는 다 똑같은데요. 이 드랍 샷을 일반적으로 운영을 하라고 하면 대부분 다 이것도 역시 다른 웜채비들과 마찬가지로 다 이렇게 낚시를 하세요. 근데 정말 이유를 모르겠어요. <laughs> 왜 다 채비가 다르고 그 채비에 따라서 웜 채비에 따라서 모양도 다르고 싱커의 위치도 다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웜이 줄 수 있는 모양이 다 움직임이 다 다르게 세팅이 되어 있는 것들이잖아요. 근데 다 똑같이 이렇게 하거든요. 물론 이렇게 해도 물어요. 왜냐면은 그 쳐져 있는 라인들, 물속에 들어가 있는 라인이 갖고 있는 어떤 그 저항감, 그리고 루어 자체의 움직임을 충분히 살릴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던 집중력이라는 관점에서 보았을 때 이거 되게 산만하거든요, 사실. 그리고 이렇게 하다 보면 갑자기 툭 하고 무거워진다. 그럼 챔질, 이런 식이었단 말이죠. 근데 이것도 제가 낚시를 해봤을 때 성적이 좋고 결과가 좋고 조과가 좋았을수록 이런 움직임보다는 이렇게 천천히 당기는, 이건 역시 dragging에서 입질이 많이 들어왔던 걸로 기억을 해요. 제가 dragging을 많이 하는 것도 있겠지만 저도 습관적으로 흔들거든요. 근데 흔들 때보다는 차근차근 dragging을 했을 때 훨씬 더 입질이 선명하고 그리고 더 많이 들어왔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 dropshot rig가 캐스팅 돼서 물속에 있을 때 웜이 갖고 있는 모양, 그러니까 이쪽에서 이렇게 당긴다고 하면 얘는 땅 위에 이렇게 딱 올라가 있는 형태 정도, 이렇게 딱 올라가 있는 형태 정도일 거거든요. 내가 들어주면 이렇게 올라갔다가 또 놔주면 내려갔다가 또 들어주면 올라갔다가 놔주면 내려갔다 할 거라는 거죠. 그럼 결국 얘는 여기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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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흔들어서 방정맞게 액션을 주는 것보다, 움직임을 부여하는 것보다는 dragging을 했을 때 싱커에 의해서 툭툭툭툭 쳐지는 걸로 충분히 불규칙적으로 될 거거든요. 그런데 얘는 자연스럽게 앞은 자연스럽게 움직이고 꼬리만 이렇게 움직이게 된다는 거죠. 제 생각에는 실제 물속에서 운영을 해봐도 dragging을 했을 때 이 웜의 움직임이 훨씬 자연스럽거든요. 그래서 드랍 샷의 플러스는 다른 웜채비처럼 다 캐스팅을 하고 그 다음에 폴링을 준 다음에 플러스 첫 번째 dragging을 하라는 거예요. 이것도 역시 바닥을 느끼면서 집중력을 키운 상태에서 천천히 뒤로, 천천히 뒤로, 천천히 뒤로. 아, 그러면요, 그럼 모든 웜채비는 내가 또 다 dragging을 하면 되는 것처럼 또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근데 그렇지는 않아요. 근데 적어도 이런 드랍 샷, 그리고 이런 뭐라 해야 되지, 프리리그 같은 채비들은 이렇게 천천히 dragging을 하는 게 제 생각에는 더 많은 변칙적인 움직임, 그리고 더 그러면서도 자연스러운 움직임, 그러니까 살아있는 것들이 갖고 있는 움직임을 만들어 줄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뭐 프리리그도 두 가지 알려드렸으니까 드랍 샷도 두 가지를 알려드리자면, 그 전에 저희가 2편에서 드랍 샷 편에서 이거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당긴 상태에서 놔주면 이렇게 떨어진다고. 이거를 워킹에서도 똑같이 할 수 있는데요. 뭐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루어가 상당히, 웜이 상당히 바닥에 있는 상태라고 했잖아요. 한 뼘보다 주먹 하나 정도 들어갈 공간밖에 안 뜨거든요. 그 상태에서 놓으세요, 그냥. 그 다음에 싱커의 무게가 느껴질 때까지 천천히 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웜이 이렇게 다 있다가 이렇게 다 있다가 싹 올라왔다가 다시 탁 하고 앉아요. 놓아주면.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순간적인 노싱커가 되는 상태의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연출하려면 멀리 캐스팅을 한 다음에 로드를 싱커를 바닥에 떨구고, 당연히 이때는 조금 무거운 싱커를 쓰는 게 유리하겠죠. 리드 라인도 좀 더 긴 게 좋을 거고, 그 상태에서 들었다가 놓아주고, 싱커의 무게가 느껴지면 놓아주고, 이 정도가 제가 조금 더 심각한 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릴 수 있는 웜의 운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드랍 샷은 slack 잘 치는 사람이 치는 거죠.
그렇지. 드랍 샷은 slack 잘 치는 사람이 짱입니다.